오늘 재능기부 행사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어, 이거 엔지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행사 진행하시는 감독님 맞으시죠?
어, 예, 맞습니다. 김포시청 최재원 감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재능기부 행사한다고 들었는데 감독님 이렇게 진행하시는 건가요?
네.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옆에 이제 저희 시청 선수들이랑 같이 진행하기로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김포시청 테니스팀 주장을 맡고 있는 정홍이라고 합니다.
오늘 재능기부 행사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어, 이거 엔지 돼요?
티칭하실 때 가장 좀 사람들이 많이 실수하는 거는 어떤 거?
네. 예를 들어 공을 다섯 개를 치는데 하나를 쳤을 때도 너무 아쉬워하시는 게 너무 많으셔가지고 항상 얘기하는 게 라켓은 죄가 없고 주인이 죄다. 그리고 뭐 다섯 개를 쳐서 다섯 개를 다 집어넣을 수 있으면 여기 있지 말고 저쪽 해외로 진출을 해라, 이렇게.
오늘 이제 행사하시는데 주장으로서 정홍 선수의 역할이 뭘까요?
선수들과 같이 어색하지 않게 오늘 재밌게 재능 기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시청 테니스팀의 강점, 자랑할 만한 거리가 있을까요?
감독이 젊어서 뭐 선수들이랑 소통을 잘 할 수 있고 팀 분위기가 좋다 보니 성적도 잘 나고 팀적으로 더 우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시민분들에게나 뭐 아니면 시청이나 좀 뭔가 바라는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 같이 직장 운동경기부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 많으실 텐데 이 계기를 통해서 김포시청을 더 대표해서 테니스를 또 좋아하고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알 수 있게끔 홍보를 할 수 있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를 테니스 아레나에서 진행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이번 에스콰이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에스콰이어에서 에스콰이어 클럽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있는 클럽 에스콰이어 분들한테 테니스라는 문화를 잘 알려주고 싶다라는 의지가 있으셨고, 그래서 저희가 그 기획을 하게 돼서 저희가 컨텐츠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김포시청 테니스팀이랑 협약을 맺었다고 하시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협약을 맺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협약은 이천이십 년에 먼저 시작이 됐었고요. 김포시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에서 훈련을 하다 보니까 우천시에는 이제 훈련을 못 하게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저희 아레나하고 같이 협약을 맺어서 저희 아레나에서 훈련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김포시청 체육과 팀에서 이거를 좋게 봐주셔서 공식적으로 이제 엠오유를 맺고 김포시청하고 저희가 콜라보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걸 참여하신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때요?
지금까지 총 한 팔 회 정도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맨 처음 진행했었던 건 김포 시민들을 위한 이제 행사였고, 그때는 이제 테니스를 많이 즐기신 분들이 아니셔서 조금 더 라이트하게, 조금 더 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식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었었는데 굉장히 좋아하셨고, 그 이후로 테니스에 입문하신 분들도 많았고요.
저희 선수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시고 많이 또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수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게 있을까요?
이제 테니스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앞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약간 정홍 선수님만의 전략 같은 게 있을까요?
웬만하면 제가 저한테 날라오는 공에서 최대한 미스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작전이면서 제 전략이에요. 무조건 공한테 이렇게 달려 들어가. 그러니까 공이 그냥 제자리에서 쳐도 될 공인데.
오늘 정홍 선수님한테 티칭 지금 배우고 계신데 뭐 소감 한번.
네. 원포인트 받고 바로 바뀌었어요, 제가. <laughs> 자꾸 치면은 스트로크 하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렇게 왼손으로 좀 원하는 곳을 지시해주고 치면은 방향성이 좋다고 그랬는데 확실히 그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정홍 선수님의 원포인트 티칭 별점 다섯 개 중에 몇 개?
아, 그럼 한, 한 육 점 주고 싶은데요? <laughs> 별 여섯 개? <laughs>
오늘 원포인트 레슨 정홍 선수님한테 받으셨잖아요.
네네.
그 어떤 게 좀 개선되셨나요?
밖에서도 레슨을 조금 하다가 안 하다가 막 그래, 그랬었는데 뭐 포핸드든 서브든 여기서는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잡아주니까 부족했던 점을 좀 잡아준 것 같습니다. 예.
가장 좋아하시는 테니스 선수가?
아, 저 해외는 알카라스 선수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권순 선수, 권순 선수.
공을 치실 때 점프를 하시던데 그거는 왜 그런 건가요?
네. 이제 처음 이제 공을 막 넘기시려고 하시다 보면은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 팔에 힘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몸으로 테니스를 많이 치시면서 이 상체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재능 기부 이렇게 에스콰이어 클럽 분들이랑 하게 됐는데 어, 어떠셨나요?
네. 네. 항상 훈련만 하다가 이렇게 일반 동호인 분들이랑 이런 자리가 있어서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홍 선수 이제 평소에 어떤지?
홍이 형이요? 일단은 굉장히 부지런하고요. 딱 주장다운 모습만 딱 잘 갖춰져 있는 형이에요. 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 모범, 모범이 되는 선수?
오늘 재능기부 활동이 다 끝났는데요. <clears throat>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기 와주신 분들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많이 해주시고 선수들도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웃으면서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그 오늘 일 등은 못 하신 것 같던데
어... 뭐 다른 대회에서 일 등 많이 해봐서 라고 그냥 합리화시키고 있는 중이긴 한데 좀 아쉽기도 하고,
같이 이제 운동화 시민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그렇게 물어봐 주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되면 좋은 모습, 웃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이제 하시는 동료분들에게 한마디.
뭐 오늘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 다들 웃으면서 협조해 주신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고 시합 있으니까 시합 준비 다들 잘해서 또 우리 늘 하던 대로 좋은 성적 거둬서 다시 김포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 수고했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그냥 부상 없이 저희 김포시청 팀에서 끝까지 오래오래 선수 생활 하면서 그냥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요.
다른 데서 지금 연봉의 두세 배를 주고 영입을 한다고 하면.
뭐 그런 얘기가 있었긴 한데 저는 그래도 저희 팀에 남겠다고 얘기를 다 감독님이랑 한 부분이 있어서요. 저는 선수 생활을 잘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나는 김포시의 모범이다. 선수 생활하면서 한 팀의 주장을 처음 맡아보는데 후배 선수들 앞에서 늘 좋은 모습 보여야 되고 솔선수범해야 되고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둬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처음에는 되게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하다 보니까 선수들도 잘 따라와 주고 감독님께서도 많이 이해해 주시는 부분에서 저도 많이 편해지고 즐겁게 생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